유월 일일부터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를 심각에서 경계로 하향 조정합니다.
이천십구 년 십이월 전 세계를 공포에 떨게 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. 국내에선 이천이십 년 일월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무려 삼 년 사 개월여 만에 사실상의 일상회복을 맞았습니다. 대유행 초반엔 바이러스의 발생지가 어디냐에 관심이 쏠렸고 이 신종 바이러스를 어떻게 부를지에 대한 혼란도 적지 않았는데요. 중국 우한의 한 시장에서 발병했다는 설에 무게를 두고 있지만 중국은 여전히 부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 증상이 발현된 우한시장의 여성 상인이 코로나십구 최초 환자라는 학술지 논문이 신종 바이러스가 중국이 발원지라는 주장을 뒷받침하기도 했습니다. 전 세계에 총 오억이 넘는 인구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었으며 그중 사망자는 육백 명이 넘습니다. 우리나라도 유월 일일부로 코로나십구 위기경보가 심각에서 경계로 하향되면서 팬데믹 이후 이어지던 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가 육백구십일 번째 회의를 끝으로 해체됐습니다.